침대 틈새 해결사, 작은 공간을 넓게 활용하는 똑똑한 팁. 와, 이런 게 있다고? 침대 헤드보드에 LED 조명이 달린 제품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슈퍼싱글부터 킹사이즈까지 선택할 수 있는 틈새 수납 벽보드로 특히 공간 활용도가 뛰어난 가구라고 해. 먼저 설치는 어렵지 않았고 배송도 안전하게 도착했어. LED 조명은 생각보다 밝아서 무드 등으로 사용하기 좋고 유에스비 포트도 있어 핸드폰 충전까지 가능하다니 너무 편리해. 수납 공간 덕분에 작은 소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었어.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유용함. 와, 이런 게 있다고? 침대 틈새장 카미코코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침대와 벽 사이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수납장으로 화이트 색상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 사이즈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원하는 공간에 맞출 수 있다는데 내가 방금 팔십삼 센티미터 모델을 주문해봤다. 설치해보니 핸드폰 충전기, 리모컨 등을 올려두기 딱 좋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전혀 걸리적거리지 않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멀티탭을 숨길 수 있어 깔끔함까지 더해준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완전 유용함. 와, 이런 게 있다고? 침대 사이에 딱 맞는 아이린 틈새 사이드 테이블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수납 공간도 충분하다고 해. 가로 칠백 밀리미터의 크기라서 침대 옆에 놓기에 딱 좋고 화이트 색상이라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실제로 사용해보니 공간 활용이 끝내줘서 자잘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더라고. 특히 콘센트 설치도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 아쉬운 점은 뚜껑이 조금 어려웠다는 거지만 전체적으로는 대만족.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추천함.